인사드릴 시간도 없습니다. 나라 돌아가는 꼬라지 보니까 음, 영어 몇 마디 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해보는데 어, 아까 했던 내용이 이제 뜨겁다라는 말을 이제 그 형용사를 hot이라는 거를 예, 뜨겁다고 동사로 바, 바꾸려고 하면 요래 비동사를 넣으면 된다. 요 얘기까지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자, 비동사의 역할은 이 비동사, 비동사의 역할은 뭐냐면 뭐뭐 다가 없는 단어를, 즉 그러니까 이렇게 hot같이 따로 한 단어로 된 동사가 없는 단어, 그러니까 뭐뭐 다가 없는 단어라는 게 한 단어로 된 동사가 없는 단어를 동사로 만들어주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비동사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hot은 뜨거운이라는 형용사라 그랬죠. hot 그 자체는. 근데 이 그러면 뜨겁다라는 동사가 있느냐 이런 물으니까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뭐 다라는 다가 없다는 동사는 어, 다가 없는 단어란 말은 그게 이렇게 동사란 말인데 어, 다로 끝나는 건 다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다로 끝나는 단어가 없는 다, 도, 동사를 어, 단어를 이렇게 동사로 만들어 주려면 이렇게 비동사가 필요하다, 이제 그 말입니다. <laughs> 어, 순간적으로 혀가 꼬였습니다. 음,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신선한 이런 말 하면 어떤 말 써요? fresh, fresh 정도는 다 아시는 단어죠. 저 단어는 그냥 쉬운 거 씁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고자 하는 거지 뭐 단어 공부하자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fresh는 신선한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똑같이 이제 배운 걸 한번 연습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럼 신선하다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배운 거 그대로 써, 써먹으시면 돼요. 신선하다면 이 fresh란 신선한에 대한 신선하다라는 한 단어로 된 단어가 없, 없기 때문에 이 단어조차도 이걸 신선하다라고 동사로 만들어 주려면 뭐 뭐 다로 만들어 주려면 be fresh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비동사의 정, 진짜 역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예, 저, 보드마카를 바꿨습니다. She, 어, 보이시나요? She is fresh.
She was fresh. 자, 실제 이제 우리가 동사를 하면서 뭐 뭐 다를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동사의 역할이 뭔지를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동사는 뭐라고 했어요? 뭐 뭐 다로 끝나는 거와 동시에 언제 일어난 일이고 언제 일어난 일이고를 나타내는 게 동사예요. 그래서 이게 뭐다? 시간 표시. 그리고 이걸 우리는 뭐라고 배웠다? 시제라고 배웠다 했잖아요. 현재 시제나 과거 시제나. 근데 여러분들도 이걸 지금 보시는 순간에는 무슨 생각을 하셔요? 그냥 she is fresh, 현재 시제네. She was fresh, 과거 시제네. 그러면서 이렇게 해석해 보세요 하면 이제 비웃으시겠죠. 그녀는 뭐 신선하다 하면 안 되니까 뭐 음식은 아니니까 상큼하다라고 합시다. 그녀는 상큼하다. 그러면 그녀는 상큼했다. 근데 뭐다? 시제에서 어떤 어감의 차이가 있어요. 만약에 oh, she is fresh 하면 뭐 좀 더 웃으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되겠죠. 근데 she was fresh 하면 막상 저 사, 삼자에서 그 she가 듣고 있다가 달려와서 뺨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 그녀가 이 말은 진짜 내, 내막은 뭐냐면 그녀는 예전에는 상큼했는데 지금은 좀이란 말이 되겠죠. 점점점 지금은 점점점 이런 의미가 있겠죠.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어요? She's fresh라는 현재 시제를 보면 그냥 지금도 여전히 상큼하다는 말인데 she was fresh 하면 예전에는 상큼했는데 예전에는 상큼했는데 지금은 점점점이다 이 말이에요. 지금은 그만큼 상큼하지 않다는 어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제가 무서운 거예요. 뭐 무섭다는 단어를 하면 또 여러분들이 당황하니까 그만큼 이 시제에서도 어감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냥 시제를 단순히 배울 때는 그걸 가지고 현재 시제다, 과거 시제다, 뭐 해석의 차이 그 정도만 알았지 그 안에 있는 깊은 어떤 의미를 좀 모르고 느낀다는 거죠. 지금 완전히 살아있잖아요. 그 의미 자체가. 자, 그 다음에 학교 하면 뭐예요? 학교 하면 학교는 뭐예요? 그냥 school이잖아요. 근데 school 하면 안 되죠. School은 학교는 셀 수 있어요? 못 살려요. 이 명사인데 이건 명사잖아요. 형용사가 명사지요. 명사 이름. 학교는 이름이잖아요. 이름. 근데 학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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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둘 학교 셋 세알릴 수 있죠. 그럼 세알려 주세요. 지금 우리가 학교 하나 얘기하니까 지금 아직 모르는 학교니까 a school이네. 그죠? 이러면 이제 완벽한 단어가 되고 이걸 뭐라 한다? 명사이긴 한데 단어가 a와 school 두 개로 이어졌으니까 뭐다? 명사구가 되는 거죠. 구의 의미는 대충 약간 느낌은 오시죠, 이제. 음, 음, 음. 자, 그러면 음, 뭐 형용사만 그런 게 아니고 학교는 동사가 없어요 이러면 뭐 동사는 학교다, 학교이다도 되겠지만 학교다. 이런 그럼 학교다 하면 다로 끝났으니까 동사가 동사네요. 그럼 똑같이 해주면 돼요. be를 be동사를 활용하라고요.
학교다면 다가 얘 비동사니까 학교인데 어떤 학교다? Be a school이 되는 거죠. 학교다 이라면. 학교 하면 a school이 되는 거고 학교다 하면 be a school. 왜 이거는 학교 하나인데 학교 하나 학교 둘 셀 수 있으니까 살려줘서 a를 붙인 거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영작이에요. 근데 이 영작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 구조를 알아야 영작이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나는 회화 공부만 해라. 문법이 나라의 어떤 언어를 망쳤다는 말 들으면 또 지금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안 맞는 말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저는 뭐 또 다른 새끼를 세면 안 되는데 정말 지난 몇 년 동안 우리나라 국민들 보면서 너무너무 실망스러워서 배운 사람이든 안 배운 사람이든 너무너무 세뇌가 잘 된다. 세뇌가 잘 되는 국민인 줄 알았는데 이 정도로 어, 이렇게 세뇌가 잘 되는 국민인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틀린 말, 뭐 저도 지금 영상이고 그래도 강의 동영상이라서 제가 왜 머뭇머뭇하냐면요. 말문을 막히는 게 아니고 그래도 뭐 아무 말이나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아는 거는 너무 많습니다. 아니 그냥 일반 지식이 아니고 세상 돌아가면서 어떤 불법적인 부분들이 있고 어떤 문제가 지금 나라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 아는데 뭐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뭐 용기란 단어도 필요 없지만도 학기 초에 뭐 이렇게 얘기를 나누 논리적으로 얘기하면서 여러분들 뭐 의사를 물어봤는데 뭐 이미 세뇌된 학생들이야 뭐 이 말 하든 저 말 하든 다 뭐 귀를 막고 있을 거니까 뭐 어쩔 도리는 없죠. 예. 우리나라는 그렇잖아요. 원래 지가 한쪽 좋으면 그냥 한쪽 좋은 거 남의 말 안 듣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토론이란 게 과연 가능할까 이런 의심까지도 생깁니다. 그냥 세뇌될 준비가 되어 있고 어찌 보면 진짜 공산주의에 최적화된 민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뭐 참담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얘기하다 또 욱하고 올라오네요. 뭐 그리고 아는 학교 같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 학, 그 학교다 이러면서 예를 들어 그 학교다 뭐 아는 학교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뭐 배운 대로 해봅시다. Be the school 하면 되잖아요. 아는 거, 알, 알 때는 the를 붙인다면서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배운 걸 바로바로 응용해보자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돈 하면 뭐예요? 돈. 어, 너무 쉬운 것만 하나? 예, 예. 머니죠. 근데 여기서는 돈은, 돈 자체는 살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돈 자체는, 어, 이것도 돈이죠. 예, 오십 달러가 있는데, 뭐, 지금 환율로 하면 육만 원 정도 되겠네요. 오십 달러짜리가 있는데, 이거는 뭐다? 지폐라고 해야 돼요. 노트. 지폐. 지폐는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여러 장 살릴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한 장, 두 장, 세 장인데, 근데 이게 money를 센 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센 거는 money, 이거를 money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통괄적으로 이, 이 한국 지폐, 그 다음에 뭐 미국 지폐를 합해서 우리가 통찰해, 아, 통칭해서는 money인데 이거 하나하나 낱개는 뭐예요? 낱개는 지폐란 말이에요. 지폐는 뭐 a note 뭐 이렇게 한 장, 두 장 세알릴 수 있지만 돈 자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돈을 지칭하기 때문에 셀 수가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뭐 a나 뭐 이런 게 붙는 형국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어. 여기까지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돈도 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폐를 셀 수 있는 거지 돈을 세는 건 아니에요. 돈은 이거 이런 걸 모든 걸 통칭한 거를 money라 하는 거고, 우리가 셀 수 있을 때 이거를 세, 이 자체 지폐, 지폐를 센다 이럴 때는 이거는 하나 둘 뭐 one, two, three로 할 수 있는데 돈 자체는 일종의 셀 수 없는 거죠. 모든 걸 통칭하는 얘기니까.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대충 알아들으셨죠? 자, 어쨌든 핵심은 우리가 동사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돈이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be money가 되겠죠. 돈이다 이라면 돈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돈은 셀 수 없으니까 앞에 지금 관사가 안 붙는다 했습니다. 근데 뭐다? 지폐는 좀 전에 보인 지폐는 뭐 셀 수 있죠. 돈 자체는 모든 걸 통관한 건 셀 수 없죠. 자, 내 돈이다 이라면 내 돈이다. 내 돈이야 이렇게 내 돈이야 하면 여러분 영작해 보세요. 어, 내 돈이야. Be my money 이렇게 돼요. Be my money. 근데 그건 내 돈이야. 그건 내 돈이에요. 뭐 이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그건 내 돈. 그러면 그때 그거라고 지칭하는 순간 it이라는 거죠. 그것은 it is. It은 단수가 이렇게 따라오니까 음, it은 단수니까 it is, 이 비동사가 이렇게 is로 바뀌게 되겠죠. It is my money가 되겠죠. 보통 여러분들 오늘 하다 보니까 이제 be my money가 더 익숙해졌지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썼죠. It is my money 이런 식으로. <laughs> 뭐 배울 때 뭔가 이렇게 주 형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뭐 명사나 대명사가 없으면 좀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당황하는 있었잖아요. 뭐 이렇게 쓰면 이게 문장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하나의. 오히려 내 돈이야, be my money, 뭐 my money라든지 이렇게 쓰는 거지. 뭐 my money, 내 돈 이렇게 하지. It is my money. 무슨 터미네이터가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실제 이런 문장을 많이 쓰겠어요? 이 문장을 많이 쓰겠어요? 실제로 뭐가 회화예요? 뭐가 <laughs> 회화를 하려고 해도 구조를 알아야 뭐 회화를 쓰죠. 그 말이에요, 제 말은. 핵심은.
제가 항상 강의하는 거는 모든 걸 가르치려면 그 한 분야만 한 학기 내도록 가르치면 어느 정도 가능해요. 근데 뭐 그 해당 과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맛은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떤 시작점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한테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제 아, 이렇게 시작하구나. 그래서 우리가 저는 제일 좋아하는 말이 시작이 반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시작을 어떤 시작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무거나 시작이 반이 아니고 제대로 포인트를 찾아가서 시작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저는 그 첫 시작을 잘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음 주차에 제가 하는 그 부동산 수업은 정말 준비를 뭐 한 뭐 이 주 가까이 그냥 밤새 가면서 아직도 준비 다 못했어요. 그래서 뭐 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요번 주차 이 수업이 조금 늦어져 가지고 전 한 저 몇 번이나 얘기하는데 한 전주에는 무조건 올렸는데 업데이트를 이렇게 어, 탑재를 했는데 요번에는 뭐 늦은 건 아니죠. 뭐 여러분 수업 시간이 늦은 건 아니지만도 이렇게 조금 제 성격에 맞지 않게 조금 예, 이렇게 됩니다. 왜냐면 그 다음 이게 요번 주차가 아니고 다음 주차 거를 준비한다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다음 주차에 준비하는 부동산 수업은 아, 여러분한테도 물론 결국은 도움이 돼요. 결국은 지금 좀 관심 없는 분야라도. 근데 들어놓은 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충분히 돈이 되는 얘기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부모님도 같이 보실 수 있으면 몇 번이나 소개를 하는데 같이 보실 수 있으면 같이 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뭐 엄청 세련되게 얘기하겠다가 아니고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들을 담았기 때문에 예, 한 번도 제가 공개하지 않은 수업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형용사. 형용사는 뭘 했어요? 형용사는 음, 어찌 보면 뭐 명사와 동사만 있으면 좀 사이보그 같은 터미네이터 같은 말투가 된다 했잖아요. 형용사가 들어가야 문장이 아름다워지고 소설가가 되든지 연애가가 되든지 아니면 아첨꾼이 되든지 <laughs> 예. 말을 꾸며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즉 이거는 뭐다? 명사. 형용사가 나왔다는 건 무조건 형용사가 나왔다는 건 무조건 명사가 있다는 거야. 뭐가? 이름이 있어야 돼요. 왜? 이 형용사의 역할은 이 이름을 꾸며주기 위해서 태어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명사를 뭐 앞에서 꾸미거나 뒤에서 설명하거나 뭐 앞 뒤에서 동시에 설명하거나 위치, 위, 위치가 그렇다는 거죠. 즉 제일 핵심은 형용사가 있다는 것은 뭡니까? 반드시 이름, 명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 문장이 어떤 문장에서도 형용사가 나왔다는 거는, 그럼 교수님 갑자기 이렇게 치고 들어오면 뭐 he is brave, 어 그는, 그는 용감하다 할 때는 명사가 없잖아요. 뭐 이건 대명사는 있는데 사실은 뭐다? 그가 용감한 사람이란 걸 알기 때문에 뭐 이건 뭡니까? 남자라는 건 he는 뭐 she자면 뭐 우먼이 되겠죠, 자동으로.
그러니까 이게 생략되어 있는 거지. 왜? 다 알고 있으니까 이 대명사에서 뭐 우리는 그가 용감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결국. 그러니까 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명사가 없는 건 아니라는 거죠, 문장에서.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형용사가 나오려고 하면 반드시 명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략됐을 뿐이지, 이 경우에는. 아시겠죠? 왜? he로서 나왔잖아요. 그가 누군지를 알잖아요. 예, 예. 영어에서는 반복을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반복되는 문장에서는 대명사로 표현하거나 뭐 생략되거나 하는 게 영어거든요. 우리도 아, 김수성 교수 저기 있네. 김수성 교수 열로 오네 일 안 하잖아요. 김수성 교수 저기 있네 하면 이제 김수성 한번 얘기하면 그 다음 문장에서 어 이쪽으로 오시, 어, 그분 이쪽으로 오시라 하지. 김수성 교수 이쪽으로 오시라 또 이렇게 얘기 잘 안 하잖아요. 예, 예. 우리도 결국 대명사 같은 표현을 쓰잖아요. 예. 자, 형용사는 자, 그러면 제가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내가 어제 에, 만났던 그 사람. 내가 어제 만났던 그 사람. 예, 여기서 뭡니까? 이거 명사죠. 사람. 그럼 내가 어제 만났던 그 사람이란 거는 이까지가 전부 다 뭡니까? 이 사람을 내가 어떤 사람 만났는데, 어, 어, 그럼 내가 어제 만났던 그 사람이란 거죠. 어떤 사람이냐 할 때. 자, 그러면 뭡니까? 이 문장이 뭡니까? 이 형용사도 이게 형용사인데 내가 어제 만났던 그 이거는 뭡니까? 문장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단어는 내가 어제 만났던 뭐 그까지 해가지고 어 뭡니까? 뭐예요? 단어가 많죠. 단어는 많은데 문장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문장이면 절이었을 건데 뭔가 단어는 여러 개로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뭐다? 형용사 역할을 하는 뭐다? 문장은 아니고 형용사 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근데 아까 형용사는 명사 앞이나 뒤나 앞 뒤에서 꾸며준다면서요 했잖아요. 그럼 해석해 봅시다. 자, 뭐냐 하면 일단은 이 정관사는요, 이 관사, 관사는 뒤로, 명사 뒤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관사는 그대로 앞에 있어요. The man 앞에, 이 사람이 man이니까 the man. 관사는 명사 뒤로 가지 않거든요, 구조가. 그 다음에 이거는 문장이 기니까 뭐다? 어, 단어가 많으니까, 단어가 많으면 무겁잖아요. 앞에 나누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뭐다? I met, 과거형. 뭐 현재 시제, 현재 시제 같은 meet이었겠죠. 근데 어제 만났으니까 과거죠. I met, 내가 만났던 언제, 어제 만났던. 어, 이거 좀 철자 넘어가나? 예, 뭐 거의 대충 알죠? 어, yesterday를 적기 위한 거죠. 예. 뭐 여기까지 뭐, 예, 그냥 yesterday다 이 말입니다. yesterday, 어제 만났던.
그러니까 그 사람, 자, 이거는 뭐다? 어, 뒤로 갈 수도 있었지만도 관사는 명사 뒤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앞에 있는 거고, 내가 어제 만났던 하는데, 자, 이게 단어가 하나, 둘, 셋, I met yesterday. 너무 길죠? 긴데 이 man을 뒤에서 수식한단 말이에요. 단어가 길면, 단어가 긴 문장이 있으면 뒤로 보내요, 형용사는. 근데 보내는데 좀 무겁네? 그래서 무겁다고 해서 그냥 that을 붙여주는 거예요. that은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뭐다 그냥 뭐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어떤 뭐 책에는 안 나오는데 풀, 그냥 딱풀이라 생각해요. 딱풀. 예, 너무 기니까 뒤에서 꾸며주는 게 떨어질까 싶어가지고 적어주는 글이다. 아, 그냥 풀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that은. 이렇게 적으면 좀 정신없나? 예, 예. 그럼 문장을 뭐 다시 적어보면 the man, 그 다음에 that, 이건 단순 딱풀이다. I met yesterday. 그리고 이거의 역할은 뭐다? 이렇게 man을 꾸며주는 거다. 그러니까 이거 the도 형용사 역할입니다. the도 형용사 역할인데 the라는 이 정관사는, 그러니까 정관사는 말은 좀 일단 잊어버리고 관사는 정관사인데 관사는 명사 뒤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앞에 그대로 남겨져 있을 뿐이고 갈 수만 있었으면 뒤로 갔죠. 예, 예. 그 다음에 I met yesterday 이 세 단어가 기본적으로 man을 꾸며주는 형용사인데 세 단어니까 세 단어이면서 문장이 아니니까 그냥 형, 구다. 그래서 형용사 구다. 그리고 이렇게 단어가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길 때는 뭐다? 단어가 많을 때는 뒤로 가거든요. 뒤에서 꾸며주는데 이게 너무 무겁게 느껴지니까 man을 꾸며준다는 걸 표시내기 위해서 that이라는 뜻이 없는 딱풀을 이렇게 붙여주는 거, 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어, 형용사가 한 단어만 나오면 보통 뭐 좀 전에 얘기했듯이 명사 앞에 오죠. 근데 그리고 그리고 뭐 나오더라도 셀 수 있는 건 살려줘야 되죠. 그래서 뭐 우리 백악관, 어, 그러니까 하얀 집 할 때는 뭐예요? 하얀 집 하면 White House. 근데 이건 뭐예요? 집이란데 흰 집 하나인지 여러 개인지를 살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누구 어떤 집인지는 모르겠는데 흰 집이냐면 이렇게 a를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형용사고, 형용사, white는 형용사고, 저 명, 이 하우스를 꾸며주기 위한 건데, 어, 어쨌든 이 하우스가 명사인데 셀 수 있으면 살려줘랬잖아요. 그러니까 형용사가 있든 없든지 간에 셀 수 있는 건 살려줘라. 그래서 뭐 잘 모르는 집, 집이긴 하지만도 집이 한 채 있네. 그걸 나타내서 a white house. 왜? 그냥 White House면 틀린다. 그냥 White House 이렇게 하면 the white, 그 만약에 the White House 하면 뭐 그 흰 집일 수도 있지만 뭐다? 원래 백악관을 나타내는 거죠. 딱 대표적인 the 이렇게 대문자를 써서 the White House 하면 누구나 아는 그 집, White House는 뭐예요? 백악관이죠. 백악관. 나이트클럽 백악관 말고 저 미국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살고 있는 그 길을 말하는 거죠. 예, 예. 어쨌든 음, 좀 전에 얘기했듯이 형용사가 두 단어 이상일 때는 뭐다? 뒤에서 꾸민다. 그럼 한번 한 번 더 해봅시다. 똑같은 건 좀 쉬운 문장을 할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책. 뭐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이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할 것인지. 자, 내가 좋아하는, 자, 여기서는 명사 요구죠. 예. 이건 뭐고, 어떤 책이냐, 어떤 책이냐, 내가 좋아하는 그 책, 그 책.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책이라는 게 그 책이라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형용사잖아요, 형용사. 형용사인데, 내가 I, 좋아하는 like, 단어가 두 개네요. 그러면 명사 앞에서 못 꾸미네, 상식적으로. 그럼 뒤로 보내야 되겠네. 근데 그 책이란 건 뭐고, 이 관사는 명사 뒤로 못 간다면서 그 책, 나 알고 있는 책인가 the네요. The book이죠. 그리고 뭐예요? 내가 좋아하는 I like. 근데 뭐다? 이게 단어가 두 개니까 무겁네. 그래서 의미 없는 that을 요래 붙여준다. 이 얘기예요. The book that I like 된다. 그럼 이렇게 할 수 있죠. 아, 교수님 그냥 I like the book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I like the book 해도 안 됩니까? 어, 예, 되네요. 그럼 이게 뭡니까? 나는 그 책을 좋아한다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그 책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긴 문장에서는 이런 문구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한 문장으로 끝나버렸고 하나의 문장, 명동명으로 끝난 문장인데 뭐 이거는 한 문장만 쓰면 I like the book 하면 돼요. 나는 그 책을 좋아한다 하면 되겠죠. 그때 내가 좋아하는 그 책이란 건 어떤 더, 더, 더 다른 긴 문장 속에서 들어갈 수 있는 문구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어쨌든 뭐 내가 좋아하는 그 책 하면 the book I like이 되는 거고 내가 그 책을 좋아한다면 I like the book이었겠죠. 그러니까 이해되시나요? 예. 형용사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쉬운 단어로 하는 거예요. I like the book도 되겠죠. 결국은. 근데 해석은 달라지겠죠. 아, 시간이 십오 초 정도 남았네요. 그러면 뭐 이거 갑시다. 내가 사랑하는 그 여인. 빨리 하고 마칩시다. 어, 이제 칠 초 남았다. 어, 어떤 여인? 자, 이것도 단어가 기네. 그 여인. 또 아는 여인이네. The lady. 그 다음에 뭐고? I love. 내가 사랑하는, 이게 뭐냐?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는 뭐다? who가 들어가죠. 사람을 나타내는 거니까. 뭐, 예, 뭐 생략되는 거니까. 네, 여기까지 할게요.